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십아이를 보시고 있으시다면 삼십오 아이까지 충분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BMW 해운대 전시장 최규원 매니저입니다. 오늘 영상은 X1 삼십오 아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 지난번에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거기 댓글에 얼굴 보이지 말고 차 보여달라 해서 한번 다시 찍으려고 하거든요. X1 삼십오 아이 모델입니다. BMW 에스유브이 라인에서 가장 컴팩트한 사이즈고, X1 이십아이 M 스포츠 모델이 육천칠백구십만 원, X1 엠 삼십오 아이 모델이 칠천이백이십만 원으로 차량은 사백삼십만 원 정도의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X1 이십 M 스포츠 모델과 거의 디자인이 동일한데 좀 부분적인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그릴 모양과 그릴에 M parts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범퍼에 하단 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동일하고요. 전면 이사오, 사오, 십구 인치, 후면도 동일하게 이사오, 사오, 십구 인치 적용되어 있고요. 후면부에서도 디테일의 차이가 있죠. 엠 삼십오 아이 parts와 배기 팁이 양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엑스라인 M 스포츠 모델은 배기 팁을 다 막아놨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트렁크 공간이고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 실내 컬러는 oyster 컬러랑 모카 컬러 두 가지 선택 가능하고, 삼십오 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핸들에 M 스티치 적용되어 있고, 이게 핸들 중간에 알려주는 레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는 하만카돈 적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일, 이 번. 어, 실내 버튼 들고요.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toggle 기어, 어, 비상 깜빡이 볼륨 버튼. 확실히 oyster 시트가 예쁩니다. 이 열 공간도 조금 시트를 당겨 놓긴 했지만 공간도 넓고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X1 같은 경우 남성 고객님보단 여성 고객님들이 조금 더 많으시긴 하거든요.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 자체가 직관적이고 출력이 좋은 것도 맞는데 삼십오 아이로 오는 순간 똑같은 엔진이긴 하지만 이십아이 같은 경우는 이백사 마력에 삼십 점 육 토크, 삼십오 아이 같은 경우는 삼백십칠 마력에 사십 점 칠 토크라서 훨씬 더 출력적인 부분에서 시원시원하다. 이십아이를 보시는 분들도 삼십오 아이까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엑스원은 컬러별로도 다 잘 어울려서 컬러에 대한 취향도 많이 갈리시는 것 같고, 삼십오 아이도 fun driving을 주기 때문에 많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the new.